안녕하세요. 밀양대운부동산 박태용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밀양시 산외면 남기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밀양 IC에서 한 2분 거리, 시내 약 5분 거리의 완전 시골 촌집입니다. 우리 집에 진입하는 도로는 3m 이상의 상당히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고, 그리고 우리 집 안에도 차가 진입이 가능하며 우리 집 앞에도 이렇게 주차가 가능합니다. 대지 면적이 90평이고 미등기 건축물로 약 21~2평 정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상당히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있지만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텃밭이었는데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걸 제거하면 충분히 텃밭이 나오는 그런 구조입니다. 실내는 방 2개, 욕실, 부엌, 미니 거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도 촌집치고는 상당히 크고 넓습니다. 넓고 위에 천장에도 누수가 없이 깔끔하고, 이게 뭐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도 역시 넓습니다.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 시원하고 따뜻한 완전 흙집의 구조입니다. 흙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시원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지금 부엌입니다. 부엌도 투톤 형식으로 싱크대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여기가 욕실입니다. 욕실도 타일 시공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. 주말주택이나 작은 별장으로 사용을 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우리 집은 완전 시골 촌집이었었는데 그 흙집으로 돼 가지고 위에 지붕을 칼라강판으로 덮어 가지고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집에 누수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마당에도 이렇게 잡초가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상당히 크고 무성한데 조금만 관리하면 상당히 위치가 좋은 촌집이 되겠습니다. 별채로 약 6평, 7평 정도 되는데 방 하나, 다용도, 뒤쪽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다용도인데 이렇게 수도가 있고 이렇습니다. 여기는 방도 이렇게 상당히 크고 넓지만은 여기는 작업실이나 아니면 그 부부지간에 차실을 만들어 가지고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뒤뜰입니다. 뒤뜰에 이렇게 창고처럼 장롱을 놔놨네요. 위에 천장을 한번 보시면 완전히 숟가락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완전 시골 촌집이었었는데 흙집이었는데 여기도 칼라간판을 덮어 가지고 그 누수를 상당히 깔끔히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감나무도 상당히 큰 그 외갓집 같은 그런 느낌의 시골 촌집입니다. 이 담장도 이렇게 흙담으로 해가지고 정겹고 할머니, 어머니 품속처럼 따뜻하고 정겨운 그런 느낌을 주는 시골 촌집입니다. 자, 이렇게 감나무 밑에서 뭐 뛰어노던 그 나무 그네를 타고 놀던 어린 시절이 생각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밀양 대운 부동산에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